25g은 13g이에요. 근데 입에 들어가서 7g 들어갔을 때하고 13g 들어갔을 때는 어느 게 크게 만들어 봐야지. 이걸 하나 생각을 했어요.
아, 이렇게 어떻게 젓가락질을 하는 거야? 오,
예, 그렇죠. 많이 차이가 나죠.
좀 약간 그 이제 돼지고기.
예.
예.
미국 사람은 미티하다 그래서 약간 고기 맛이 강하게 좀 나는 걸 좋아하고.
오씨. 아, 안 집히는데.
중국은 저희가 처음에 들어갈 때는 한국의 만두를 그대로 가지고 들어갔어요.
근데요.
근데 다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때 한국의 맛을 갖고 들어갈 게 아니라 중국 사람이 좋아하는 만두를 갖고 들어가 보자. 그 중국 사람은 조금 약간 의심이 좀 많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야채나 이런 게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야 자기가 믿으니까 그런 걸 좋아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입안에 육즙이 촥.
들어볼게요. 러시아는 어떻습니까? 러시아는.
러시아는 거기는 축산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오, 이거 안 될 것 같아.
그 향이 안 나면 고기가 좀 밍밍하고 맛이 없는 거구나.
그러니까 가서 매일 그 사람들이 먹는 거, 뭐 만두도 먹어봐야 되고 해외를 갈 때고 뭐 하면은 계속 만두집을 찾아본 거예요.
오호.
그래서 어떨 때는 한 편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면 아무리 먹어도 배가 안 불러.
아, 근데 저는 나는 같이 좀 제가 밑에 직원이면 너무 갑갑할 것 같아요.
이건 다음에 써야지.
써져야 아주 쫄깃쫄깃한 호화 상태가 잘 됐다고 하는 거거든요.
오, 잘 집혀.
충분히 물을 끓여서 수증기가 딱 됐을
처음부터 올리는 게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 수증기가 올라왔다 싶을 때 만두를 딱 놓고 수증기가 요렇게 만두를 감싸 안을 때. 아,
그 다음에 또 이제 군만두는 먹을 때, 자, 예.
닭강정 하시겠습니다. 자, 닭강정 많이 맞추면 100만 원 상금 드립니다. 자, 정답은요? 양념치킨입니다. 아, 이거 거의 막 좀 약간 좀 잘, 아, 이거 야, 맞네요.
양념치킨이에요.
어머머머머.
쪽에다가 직접적으로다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애청자다. 네.
네, 그러니까 했을 때 부담도 좀 굉장히 좀 대단하잖아요.
너무 많이 됐죠. 왜냐면은 이제 무대에서 일단 기댈 친구들이 없다 보고 저 혼자서 모든 걸 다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막 장염도 오고 멤버들한테도 많이 이렇게 문자 그렇다 보니까 무대에 서는 게 약간 공포로 조금 다가온 적이 있었어요. 막 노래 실력에 갑자기 자신감이 없어진 거예요. 내 주무기가 자신감이 없어지다 보니까 갑자기 아무것도 자신감 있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우. 고기 먹었어?
응.
카레 맛나.
카레? 나가서 내 저기 약간 흡사 느낌인데?
응? 오. 음. 진짜 유창고기다. 젊은 열기.
알겠어.
어리진 않고 젊지.
올라오는데? 얼굴 올라오는데? 응? 목살? 드디어 닭 목살구이. 그 사람들 안 알리고 그냥.
너는? 왜?
근데 명절에 차례를 되게 거하게 지내서 힘든 사람들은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만 많이 나. 저 자극적이야. 근데 여긴 뭐
빨리 해줘. 잉.
어우.
와, 내가 최근에 마신 맛 중에 제일 맛있어. 제일 시원해. 내가 카스네, 카스.
다른 사람들은
이게 1,000원이구나.
왜 이렇게 쉽게 뜯어져? 와우.
여기는 젊은이들 열기를 느낄 수 있네.
그러니까. 사람들 짱 많이 다녀. 여기 아래 후추가 있어.
진짜 맛있겠다. 불판도 완전 옛날식이야.
후추가 아래 있어.
맛있겠다. 이런 옛날식 너무 좋아.
음. 음.
진짜 옛날식이다. 이 벽지 봐봐, 벽지.
음.
벽지부터 옛날식.
그만큼 오래됐다 이 말이지.
이런 데 너무 좋아.
맛집이다 이 말이지. 음. 맛있다. 음. 음.
위에까지 딱 올려갖고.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너 술 먹으니까 한번 가볼래? 준비해놔.
맛있어?
참기름이 왜 이렇게 맛있냐?
음. 머리에 파리 붙었어. 붙었어.
이 수치스러운 장면에 영상을 찍혔다고?
어, 붙었어.
씻고 왔는데?
안 씻은 거 아니야, 제대로?
빡빡 씻었어.
네.
네.
저 고기.
감사합니다. <laughs>
갈매기 하나 더 할까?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희 갈매기 하나만 더 주세요.
너무 웃겨. <laughs> 한 점도 포기할 수 없다. 난 그냥 포기했거든. 뭐 봤는데 너가 고기.
아니야, 내 고기래요.
또 이모들 되게 친절하시다.
와, 맞아.
이런 가게 오면 뭔가 이모들이 되게 정겨워.
중랑 식당도 이랬었는데.
1인분. 안 익었어?
뒤집게.
너무 귀여워. 엄청 빨리 빨리 빼, 빨리 빼. 탔어, 탔어. 탔어. 아, 너무 맛있다.
아, 양꼬치 먹고 싶었어. 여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진짜 제일 맛있는 집.
찡.
역시. 이거. 올려줘, 올려줘.
다르다.
이게 오겹살인가? 뭐가 오겹살인지 모르겠네.
맛있다.
맛있지? 고기는 꿔바로 안 시키고 그냥 양꼬치만 그냥 먹어도 돼.
좀 물릴 것 같긴 해.
난 계속 먹을 수 있어.
진짜 고기 찾아야 되는. 오늘은 꼬치의 날. 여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보통 그 양꼬치집은 멋이 약간 바삭해지고 딱딱해지는데 여기 부드러워.
맞아. 여기는 육즙이 좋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땡초가 있었네.
살짝 조금만 더 익히는 게 좋지 않아?
지금 위에 그걸 만들고 계셔. 튀기고 계셔. 보여.
와. 이거 너무 맛있어.
와.
와.
너무 신기하대.
그래?
요즘 자주 영상 업로드 되는 것 같아요. 내적 친근감 상승하는 느낌이라 박전님 찾아가고 싶어요. 팬미팅 이런 거 없나요? 동네 언니 같습니다. 직딩이라 공감되는 것도 많네요. 라고. 어머! <laughs> 어머.
아. 냄새를 못 맡아서 하는데 일부러 그런 고기만 준 거지. 나쁜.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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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맛있겠다.
여러분, 오랜만에 치킨을 시켰어요. 요건 사실 제 생일 때 제 친구한테 받은 기프티콘인데 두 달? 두 달도 더 지나서야 드디어 씁니다. 교촌 그냥 오리지널 반반, 그리고 이것도 기프티콘에 있던 웨지 감자. 이렇게 먹을게요. 교촌 시킬 때 레드 소스는 좀 쨍이는 편이어서 이 두 개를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이 레드 소스가 저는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sweet chili 소스. 감자 찍어 먹으라고 주신 것 같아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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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치킨 오랜만에 먹는데 지금 서울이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여가지고 9시부터 5시까지 음식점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배달이랑 포장밖에 안 돼서 제가 주문했을 때 소요시간이 1시간이라고 했는데 1시간 반은 걸린 것 같아요. 진짜 배고파서 혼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맥주를 안 먹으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맥주를 같이 먹어야겠어요. 요건 기네스. 기네스가 딱 한 캔 남아있어가지고 집에 이걸 먹을 거고, 잔은 제 친구가 선물로 준 이 호가든 미니잔을 이용해서 먹을 거예요. 이 미니잔 크기가 얼마만냐면 제 손보다도 훨씬 훨씬 작습니다. 제 친구가 이거 되게 구하기 힘든 거라고 알코올을 좋아하는 제게 선물이라고 줬어요. 진짜 이거밖에 안 돼요. 이거밖에. 저 한 모금은 아니고 두 모금이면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리고 제가 치킨을 기다리면서 막간을 활용해가지고 화장실 청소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집안에 락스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환기를 시켰는데도 지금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락스 냄새랑 치킨 냄새랑 섞여가지고 이 맛을 제가 잘 느낄 수 있을지. 엄청 맛있다. 맛있다. 이 집은 양도 되게 많네. 닭다리.
제가 그날을 앞두고 그날로부터 일주일 전? 이쯤에 가끔씩 무기력해지거나 갑자기 안 돌아보던 제 삶을 뒤돌아보거나 그러기도 한단 말이에요. 뭔가 저의 생리전 증후군 이런 것 같은데 저는 증후군이 그건 것 같아요. 무기력, 갑자기 우울. 이게 항상 그렇진 않은데 가끔씩 그런데 요즘 딱 그래요. 제가 다음 주쯤 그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이 기분을 전환시키고자 정말 6시 땡 하자마자 완전 완전 칼퇴를 하고 집에 와서 치킨을 먹고 있습니다. 원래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리고 제가 굉장히 단순해가지고 맛있는 걸 먹으면 금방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치킨을 시켰습니다. 뚜껑부터. 근데 저희 팀 야구가 오늘 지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또 안 좋아지려고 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 소스를 두 개 쟁이나봐. 아, 락스 냄새 너무 심한데? <laughs> 어떡해. 제가 일요일에 10시쯤인가? 집에 오고 있는데 그때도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여가지고 그때 저희 집이 근처에 번화가가 있어요. 그래서 번화가에 원래 일요일에도 사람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밤이어도. 근데 제가 그날 집에 가려고 그 길을 지나가는데 진짜 가게들이 다 불이 꺼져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1점 냈습니다. 아무튼 불이 꺼져 있어가지고 되게 무섭더라고요. 매일 가는 그 길이 모든 상점들이 막 불이 꺼져 있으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되게 내 평생 겪지 못할 경험이기도 해서 신기했기도 했고 무섭기도 했고 여러 되게 복합적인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또 막 알림 온 거 보니까 이제 편의점도 9시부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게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진짜 제가 여름을 되게 겨울보다 좋아하거든요. 그게 야외 활동할 게 많아가지고 여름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 여름은 제 평생 겪은 것 중에 최악의 여름인 것 같아요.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요.
까지 잘 잡아놓고 마지막 아웃카운트. 루킹 삼진 아웃! 여기서 이대호를 이렇게 잡아내면서 포위하는 배제성. 결국은 롯데가 한 점만을 따라붙는 데 그칩니다. 5대2 석점차 5회 말로 가겠습니다. 빠른 볼 2구는 스트라이크. 판매 1위 치질에는 센스있게 치센 깔끔한데? 평균 자책점이 거의 지금 8점대 가까이 되면서 굉장히 좀 최근에 부진을 보여주고 있는 지금 이인복 선수.
오늘은 점심 때부터 퇴근할 때까지 군것질을 너무너무 많이 해가지고 배가 많이 안 고픈 거예요. 근데 맥주는 또 한 캔 하고 싶어가지고 안주 겸 간단한 식사가 뭐 있지 하다가 집에 들리기 전에 요 파리바게뜨 샐러드를 사왔어요. 저는 그 마요네즈가 든 소스보다 요런 드레싱을 더 좋아해가지고 얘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니, 얘를 사왔습니다. 가지고 오긴 뭘 가지고 와. 맥주는 아주 아주 간만에 요 블랑이랑 먹을 거예요. 뭔가 샐러드랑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상콤상콤 해가지고. 요즘 마스크 때문에 피부가 뒤집어지려고 해가지고 듬뿍듬뿍 발랐더니 피부가 되게 건강하네요. 절대 기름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름이 아니야. 오늘도 야구를 보면서 먹을 겁니다. 지금 저희 팀이 4대2로 기아에 지고 있어요. 어제는 저희가 지지 않았어요. 왜냐? 비가 와서 야구 못했거든요. 아무튼 어제는 저희가 지지 않았어요. 비가 와서 야구를 못했기 때문이죠. 여름엔 맥주가 너무 맛있어. 제가 샤워하고 오기 전에 냉동실에 맥주를 살짝 넣고 왔더니 진짜 살얼음이 타이밍 딱 좋았어. 와, 살얼음 대박.
저는 원래 블랑보다 데스페라도스를 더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블랑이 맛있네요. 데스페라도스를 먹을까 블랑을 먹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맛있네. 탁월한 선택이었어.
그럴 때는 물론 변화구의 각도가 굉장히 예리해지기는 합니다만 자칫 잘못했을 때는 릴리스 포인트가 흔들릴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죠.
높은 바운드의 땅볼 타구 홍종표 2루수가 처리.